한남동 관저 앞에서 일어난 걸 보면서 어떻게 하든지 윤석열 대통령이 끌려 나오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
예.
스스로 걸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건 우리나라를 위해서.
예.
이런 분위기가 세 번째입니다. 95년, 6년에 걸쳐 있었던 전두환 노태우 재판, 소위 역사 바로 세우기.
예. 예. 음.
그때 불었던 광풍이라고 그럴까요?
예.
박근혜 탄핵 이후에 있었던 소위 적폐수사까지 이어지는 이런 거.
2016년, 2017년에 일어난 예.
그다음에 이번 세 번인데 이럴 때는 꼭 수사에 무리가 생긴다고 봅니다.
음.
과잉 수사, 권력의 칼을 잡았다는 그런 데서 일어나는 어떤 거.
음. 음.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행태가 동정할 바가 별로 없지만은 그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나라를 위해서 또 현직 대통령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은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가지고 내란, 계엄, 그것도 비상계엄 이 말에 너무 홀리면 안 되잖아요.
예. 아하. 아하. 음. 그렇죠. 아.
그다음 실제 행동이 뭡니까 지금? 군대안간 대통령의 병정놀이였다.
병정놀이였다.
병정놀이였잖아요. 그게 2시간 만에 진압이 되고 그다음에 한 사람도 잡아가지 못했죠.
음. 예. 그렇지. 예.
또 총 한 방 안 쐈습니다. 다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음.
이걸 내란이나 계엄으로 딱 개념 규정을 하면은 그때부터는 실제 상황보다는 내란과 계엄이란 그 말에 따라가는 거거든요.
예. 음. 예.
과잉 대응이 있을 수 있다 이거죠.
음.
더구나 정치적 상황하고 딱 맞춰지니까.
예.
그래서 자중해야 될 때 자중해야 되는데 그런 게 우리나라에서는 참 결여돼서 과잉 대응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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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